그 연립 이 차 방정식이 뭐예요?
거기다 그냥 적어버려.
아, 하지 마세요. 그거요? 안 봤는데. 집밥다. 안 봤는데. 집밥이요. 울 물건가.
야, 니네 그리고 사실 정리하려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할 때는 노트에다가 너희가 다시 쭉 다시 정리해.
노트. 네.
알았죠? 그 무거운 거 갖고 다니기 힘들잖아. 자, 복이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중에서도 사 차 방정식 볼 거야. 요렇게 요 방정식. 요거 하, 할 때는 부등식까지 개념이 나올 텐데 그거는 어차피 부등식 배우고 나서 또 다시 봐도 되니까 일단 정리는 여기서 먼저 해놓고 그때 가서 문제를 또 다시 봅시다. 일단 이 복이차 방정식에서 얘를 풀 때 x제곱을 우리가 뭐로 치환하나요?
네.
t로 이렇게 치환을 하지.
네.
그럼 t로 치환을 하게 되면은 얘가 몇 차 방정식으로 바뀌어요?
이 차에서
그럼 얘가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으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얘가 몇 차 방정식이 나오고 이 차 방정식이 나와.
이 차 방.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놈을 가지고 근의 종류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 이놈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고 해보자.
네.
문자로 쓰면 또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숫자를 살짝씩 넣을게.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근이 뭐하고 뭐 나오죠?
네.
그치? 그러면 t는 일이 나오고 t는 오를 밑에 줄에 적어라. 이렇게 적어보자. 그럼 t는 일이 나왔는데 우리는 t를 찾고 있는 게 아니라 원래 방정식에서 뭐를 찾고 있어? 이 방정식의 근은 x야, t야? X지. 이거를 t로 치환해, 내 맘대로 t로 치환하는데 t를 찾으면 어떡해? 그쵸? 원래 방정식에서 누구를 찾아줘야 돼?
X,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t를 뭘로 바꿔줘야 돼?
X요.
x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x제곱 일이니까 x는 뭐야?
뿔마
X 일.
뿔마 일, x는 뿔마
음,
마 루트
이렇게 된 거야. 여기 있는 게 지금 이렇게 뭐가 나왔어? 일이 나왔고 몇이 나왔어?
오,
오가 나왔어. 자, 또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는데 얘가 나왔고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t는 일이 나왔고 t는 아, 일이 나온 게 아니라 이가 나왔고 t는 마이너스 삼이 나왔어. 그럼 얘는 x제곱은 이가 될 거고 x제곱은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자, 제곱을 해서 이가 됐네. 그러면 x는
음,
뿔마 루트 이. 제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됐네.
뿔마 루트 삼, 루트 삼, I,
뿔마 루트 삼 i가 됐지. 무슨 근이 된 거지?
여보,
허근이 된 거지.
네.
그러면 이런 애들은 무슨 근이야? 이런 애들?
실근, 실, 실근,
이런 애는? 이런 애는? 전부 다 실근이 지금. 그럼 언제 실근이 나오는 것 같아?
네.
양수, x제곱,
뭐가?
X.
x 제곱이.
제곱,
근데 x 제곱이 양수인 이 일은 누가 양수인 거랑 똑같아?
T,
뭐가 양수인 거랑 똑같아?
어, T요,
t가 양수인 거랑 똑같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이 t의 뭐를 잘 보라고.
오,
이 t의 부호에 집중해.
음,
t의 부호가 뭐가 나오냐를 잘 봐봐. 자, 인수분해 했는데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t는 영이 나오죠?
네.
t는 사가 나오고, 그럼 x제곱은 영이 나오고 x제곱은 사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x는 뭐가 되죠?
영.
영이 되고요. x는 풀마 이가 된 거야. 맞니?
네.
여기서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누가 나오게 되면 t값이 영이 나오게 되면 x제곱이 영이어서 이렇게 x는 영이라는 무슨 근이 나오게 돼 있어?
영이 나오게 되면 충근.
중근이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런 복이차 방정식에서 중근이 나오게 하려면은 뭐가 영이었어야 돼?
T가 일.
t가 영이었어야 돼. 그러니까 이 t의 부호에 집중하라는 뜻은 플러스랑 뭐랑 마이너스랑 뭐랑 영이랑 이 세 개를 잘 보라고. 영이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렇게
네.
됐나요?
네.
자, 그래서 t에 뭐가?
부호가
부호가 실근인지 허근인지 결정하게 돼. 그럼 여기서 이제 잘 봐봐. 일 번 같은 경우는 근이 실근 몇 개야 이거?
하나, 두 개요.
두 개,
여기는?
두 개요.
두 개,
그럼 일 번은 사실 근이 어떻게 나왔다는 소리야? 서로 다른
이십,
네 실근 아닌가요?
네. 두 개, 네 개.
맞지?
네.
그럼 이 번은
어, 두 개.
실근 몇 개?
네.
서로 다른 실근 몇 개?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허근 몇 개?
허근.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삼 번은 실근. 실근.
두 개.
왜?
아, 세 개.
여기는 서로 다른
세 개, 두 개.
실근 세 개.
이,
뿔마 이, 영.
아, 세 개네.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영, 이, 마, 이 세 개 아닌가요?
네. 네. 이건 서로 다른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
여기 뿔마 루트 이 두 개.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두 개.
음.
됐니?
네.
그러면 이제 그 조건을 어떻게 정리할 건지 보자. 지금 우리 x제곱을 뭐로 치환한 상태에서?
T로.
t로 치환한 상태에서의 얘 몇 차 방정식이?
이 차 방정식.
이 차야. 그럼 이거 사실 지금 몇 차라고? 사 차야.
사 차.
그럼 요게 여기다 쓰고 하자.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얘 저가 여기서부터가 핵심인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이거 적어야 돼요.
이걸 이렇게 x제곱을 t라고 치환하고 바꿨잖아. 아까 거랑 번호 맞춰서 해볼게. 자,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조건이 그럼 뭐겠어?
양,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는 영의 이 몇 차 방정식이? 얘는 t에 대해서 몇 차야? 이 차지.
기사,
그러니까 요 t에 대한 요 이 차 방정식에 뭐가?
방정식,
두 근이 아까 봐봐. 네 개가 나오려면 t값이 두 개인데 t값 두 개가 다 모였어야 돼.
양수,
양수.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 두 근이라는 이 근은 무슨 값?
띠값,
T값. 이 t값의 부호가 모두 뭔 수 나왔어야 한다고?
양수,
뭔 수?
음,
양수. 근데 그 양수가 같았어야 돼? 달랐어야 돼?
달랐어요.
달랐어야 되지. 그러니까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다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러려면 얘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요. 세 개 조건을 만족해야 돼. 일단 근이 몇 개 나와야 되니까.
음,
근이 두 개가 나왔어야 되지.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어쨌어야 돼?
음,
커야 돼. 그리고 두 근이 모두 뭔 수니까?
양수,
양수니까 양수끼리 더하면 얼마냐?
양수,
양수겠지. 그러니까 두 근의 뭐가? 합이 양수였어야 돼. 그럼 두 근의 합이 양수니까 사실 여기 이 앞에 있는 두 근의 합이 누구야?
마이너스
요 놈이 뭔 수였어야 한다고?
음,
양수였어야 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두 근의 뭐가?
고,
곱은 뭐겠어?
양수,
양수겠지. 그럼 여기서 두 근의 곱은 누구냐?
이,
B. 이 B가 뭐야 한다고?
양수,
양수. 이렇게 이 세 조건을 어떻게 만족해야 한다고?
동시에,
동시에 만족한다는 소리는 저 세 개의 무슨 범위를 구하는 거다? 공통 범위가 나와야 됩니다. 일 번, 이, 일 번 조건, 이 번 조건, 삼 번 조건에 이 세 개가 전부 다 다 동시에 만족할 때 요 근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이 나오게 된다.
아까 이 번은 양수하고 음수였나?
네, 양수.
네. 양수하고 음수였을 때 다시 한번 봐봐. 하나는 t값이 양수 나오고 하나는 t값이 음수가 나오면 이 t 자체가 누구여서? t가 원래 누구였어?
X
그러니까 뭔가를 제곱했는데 양수가 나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곱해서 양수가 나오려면 당연히 실수야. 근데 제곱해서 이렇게 뭐가 나오려면?
음.
음수가 나오려면 무슨 수가 될 수밖에 없어.
허수요.
이렇게 순허수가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허근이 나온다고. 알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번에서는 조건이 서로 다른 무슨 실근?
음,
두 실근과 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데, 그러려면 얘의 무슨 근이? 두 근이 어떻게 나와야 돼? 하나는
음,
하나는 양수, 또
음, 음.
하나는 음수, 이렇게 나와야 한다고. 여기서 말하는 이 근은 무, 뭐라고?
T.
t. 그러니까 t값이 양수가 나와야 되고 하나는 t값이 음수가 나와야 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런 근의 부호에 대해서는 이 세 가지를 항상 만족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몇 가지를?
세 가지.
그럼 판별식 써야 되고 두 근에 뭘 써야 되고 합을 써야 되고 두 근에 뭘 써야 되는데 곱도 써야 돼요.
또 써야 돼요.
근데 여기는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뭔 수야?
하나는 음수.
음수지. 그럼 두 근의 곱이 양수겠냐 음수겠냐?
음수요.
곱이 음수겠지.
네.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이 음수잖아?
네.
그러면 혹시 이거 아냐? 두 근의 곱이 음수면 진짜 최대한 진짜 뭐라 해야 되냐? 찐따스럽게 정리해 주는 거야. 응? 이렇게 적어본 적이 없다. 야.
뭘로? 앞에가 더 중요해.
자동으로.
자동으로. 곱이 뭔 수면?
음수.
음수면 자동으로 서로 다른 뭘 갖는다고?
음수.
두 실근을 갖는데, 그러면 자동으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판, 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어쨌어야 되는데?
팔.
커야 되지.
네.
이게 어쩐다고? 자동이라고. 그럼 자동이란 말은 얘를 뭐 해도 된다는 소리야? 안 해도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정리했는데 못 알아먹으면 공부 안 하는, 복습 안 하는 거야, 이거. 자, 그럼 왜 자동인지를 알아야 돼. 이유를 알자. 우리 방정식에서 두 근의 뭘 찾는다고?
오?
곱을 찾지. 그럼 여기서 두 근의 곱은 뭐지?
네. 네.
여기서 두 근의 곱이 뭐야?
이요.
B지. B가 뭔 수래?
음수.
음수래. 지금 이유를 적는 거야.
네.
B가 음수야. 그럼 판별식을 써보자. 그럼 판별식은
A 마이너스 사.
a제곱 마이너스 사 비지.
네.
그럼 얘는 여기 a제곱만 가지고 보면 a는 영일 수도 있지.
네.
그러면 영 나오기도 하고 뭐 나오기도 해?
네.
제곱을 했으니까 음수 나와 안 나와?
네.
그럼 얘는 영보다 어쩐다 소리야?
크다.
예?
아니, 크거나 같다.
이놈의 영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해.
네.
영이 나올 수 있어? 근데 우린 자동으로 영보다 어쩐다고 했지?
커요.
크다고 했어. 그럼 영보다 큰, 크다는 보장은 없잖아. 얘 갖고는.
네.
영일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b가 뭔 수였어?
음,
B가 음수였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몇 b는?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사 비는 항상 뭔 수인 거야?
양수.
양수인 거야. 그러면 a제곱이 아무리 영이어봤자 뒤에 있는 마이너스 몇 b가?
사 비.
마이너스 사 비가 무조건 뭔 수니까?
양수.
양수잖아. 그럼 a제곱이 아무리 영으로 만들어봤자 뒤쪽에서 플러스가 나와버리니까 영에다 플러스 나오면 무조건 플러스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음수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고 최악의 상황이 영인데 영이 되려면 뭐도 영이었어야 돼.
네.
a도 영이고 b도 영이어야 되는데 b가 영이 아니잖아.
B도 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뭔 수가 나오냐고.
양수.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판별식은 항상 뭔 수가 나온다.
양수.
양수가 나온다. 그러니까 두 근의 뭐가 음수면 곱이 음수면 얘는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게 자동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
네. 어,
그러니까 굳이 여기 첫 번째 조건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 어째도 된다고?
없애야 된다.
안 해도 된다고? 하면 틀리는 게 아니라 어쩐다고?
네,
안 해도 된다고. 해봤자 하나 많아요.
네.
열심히 했는데 어? 답이 이대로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헛수고란 소리지 하면 틀린다가 아니야.
네.
그러니까 멍청이는 하시면 돼. 그래놓고 답이 맞네 하고 하고 좋아하면 돼. 자, 그 다음.
아,
그럼 뭘 했어야 돼?
아,
이제 합도 봐야 되지. 근데 합도 봐야 되는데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뭔 수면?
음수래요.
음수면 얘가 칠이고 얘가 마사면 더했을 때 양수지.
네.
근데 얘가 삼이고 얘가 마칠이면
마이너스 사요.
그럼 음수지.
네.
그럼 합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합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러니까 어쩌니까.
모르,
모르니까 안 해. 어쩌니까 안 한다고?
모르니까 안 해.
모르니까 안 하는 거야. 그냥 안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럼 어쩌면 해야 돼.
어쩌면.
알면.
알면 해야 돼. 그럼 문제 조건에서 아, 줄 때가 있어.
네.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큽니다. 이렇게 준단 말이야 막.
아, 그네.
그러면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큽니다. 이런 소리야.
양수란.
그럼 더하면 뭔 수니까?
양.
양수니까 해야겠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어쩌면 해야 된다고?
나와 있으면.
알면.
그렇게 하자. 그러면 뭐가 있으면?
조건 있으면?
조건이 있으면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뭐였지? 영이었나?
영.
자, 서로 다른 세 실근. 아까 잘 보시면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 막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세 개가 나온다는 거는 하나가 뭐가 되어 있다고?
영.
하나가 중근이라고.
근데 여기에서 두 근이 하나는 뭐? 하나는 뭐가 나와야 돼?
양수,
양수. 뭔 수?
양수,
하나가 양수가 나와야 돼.
음,
또 하나는?
영, 수,
하나는 영이 나와야지, 영이. 이 하나가 양수다라는 의-, 의미는 t를 뭐 했을 때? t가 지금 양수 아니야?
네,
그럼 t가 양수니까 t가 양수는 사실 뭐가 양수인 거라고?
S,
x제곱이 양수라고. 그러니까 x가 풀마 루트 양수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해서 실근이 몇 개가 나오고? 얘 실근이 몇 개냐?
두 개요.
여기 아 루트 하나가 양수니까 실근이겠지? 그러니까 이게 양수가 두 개 나오고 하나가 영이 됐다는 건 t가 영이니까 x제곱이 영이 돼서 x가 뭐가 된다고?
네,
영이 된다고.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근이 총 몇 개밖에 안 나온다고.
두 개, 세 개.
예? 세 개밖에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여기서 실근 두 개야. 여기서 실근 하나고.
네,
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잘 봐봐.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영이라는 말은 t값이 영이 나와야 돼. 그럼 t값이 영이 나오려면 조건이 뭐겠어?
B,
이게 뭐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돼?
T로.
그럼 t로 묶이려면 뭐가 영이겠어? b가 영이겠지.
네,
그러니까 아까 그 조건으로 봐봐. 우리 몇 개 따져줘야 된다 했어?
세 개,
그러면 무슨 식이?
삼백십이,
영보다 크겠냐, 작겠냐, 영이겠냐?
같다.
판별식은 근에 뭘 말해주는 거라 했지?
개수, 그,
개수. 그럼 지금 t값이 몇 개지?
세 개요.
에?
두 개요, 두 개.
여기 있는 이 세 실근은 t인가요? x인가요?
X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두 근의 이 양수는 t예요? x예요? t잖아, 얘네들이. 그러니까 t가 몇 개인 거냐고.
두 개.
t가 두 개인 거지?
네,
그러니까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가 나와야 돼.
두 개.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어찌해야 돼? 해야지.
크다. 음,
두 개 나와야 되는데.
네.
그러면 합은 어쩌겠냐?
영,
그치, 양수랑 영 더했는데 양수겠지. 그럼 두 근의 뭐는? 곱이 뭐겠냐?
영, 영,
그치, 곱이 영이겠죠.
근데 곱이 누구니까?
영.
곱이 b잖아.
네.
그러니까 b가 영, 영이겠지. 그러니까 합은 a니까 마이너스 a가 양수인 거고 판별식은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양수인 거겠지. 근데 여기서도 봐봐 이제 뭐가 영이니까
B가요.
T가 영이니까.
b가 영이니까 얘가 날라가지.
네.
그러면 a제곱은 원래 영보다 크거나 같아.
같다.
근데 a가 뭔 수니까?
음수니까?
음수니까 a를 제곱했을 때는 영이 안 나오지.
아.
됐나요?
네.
다 했어 이제 마지막이야. 자, 서로 다른 네 허근. 아까 예시에는 없었는데 서로 다른 네 허근이 나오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 얘 두 근이 하나는 두 근이 어째 나겠어?
음수.
둘 다 음수 나와야겠지. 언제 허근이 나오나를 잘 생각해봐. 둘 다 뭔 수야 된다고?
음.
음,
음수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t가 하나는 뭔 수? 음수. 또 다른 t가 뭔 수? 음수. 그러니까 이 t가 원래 누구였다고?
음수,
t가 원래 누구였냐고?
제곱.
x제곱. 그러니까
아.
제곱,
x제곱이 음수, 음수 이런다고.
네.
그러면 여기서 x를 구하면 풀마 루트 뭐가 돼?
음.
음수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루트 안에가 음수가 있으면 밖으로 뭐가 나와?
아이.
i가 나오지. 그러니까 얘가 무슨 근이 돼?
어,
허근.
허근.
여기도 무슨 근? 허근. 그래서 허근이 총 뿔마 뿔마 해가지고 몇 개 나왔다고? 네 개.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둘 다 서로 다른 뭔수가 나오려면,
음. 안수.
야, 여기서 그러면 이 음수는 같아야 돼? 달라야 돼? 얘 둘은?
달라야 돼요.
이 둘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다른 음수지. 서로 다른. 자, 그러면 여기에서 판별식, 그 다음에 합, 이렇게 곱, 이 세 개 조건을 따져줘야 돼.
오늘 배우는 건 사 차 방정식을 배우고 있지만 사실 몇 차 방정식의 문제하고 똑같아지냐면 이거 몇 차야?
자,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부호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할 수 있게 돼. 그 개념이 어쨌든 두 근의 부호 이야기가 나온다. 그럼 이렇게 몇 가지 조건을 따져줘야 된다고?
세 가지요.
세 가지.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개념을 암기해야 해.
네.
내가 어, 이 차 방정식에서 부-, 근의 부호를 따지려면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세 가지 정도는 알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음수라고 했는데 이걸 외울 필요는 없잖아. 둘 다 음수니까 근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그러니까 판별식이 양수겠어, 음수겠어?
둘 다. 야, 양수.
양수 나야겠지. 얘가 음수라고 해서 음수 나오면 안 되지.
네.
t가 몇 개 나와야 되니까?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얘의 의미는 뭐가 두 개라고?
티가 두 개요.
t가 두 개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합은 양수, 음수?
처음에
합은 음수겠지. t값이 둘 다 음수인데.
양수.
곱은
곱은 양수.
양수. 이렇게. 예. 요거는 시험에 안 나와.
네.